하고 한 판만 쉬었다 올게.
왜?
맨날 쉬냐고?
혼자라고?
근데 진짜 속이 너무 속이 것 같으면 어떡해.
편해. <laughs> 하나 반대편으로 됐다.
뭐야, 이거 누가 했어?
사건으로 한 번씩 돌아주고 있어.
10 seconds to insertion.
Loading new magazine.
5 seconds to insertion.
This will protect us.
Op 4 located the bomb. Protect it. Bomb located by Op 4.
Magnet deployed. Reinforce the wall! Magnet.
Double trouble! 도매가 다 할 거임. 일로 와서 누워봐.
근데 블리츠인데?
그래.
아, 일로.
블리츠 있어요? 블리츠 화장실 쪽에 블리츠 하면 간 것 같아.
오, 진짜
죽었다.
아마르 반피, 아마르 반피, 아마르 반피, 아마르 반피, 아마르 반피, 아마르 반피 선체.
자, 아빠 조심해. 신에 보였다. 문 쪽에. 어, 보이지.
Adding Overwatch. Perimeter defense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내벽 쪽에 있어.
나이스. 너무 좋다.
Op 4, last stop standing.
라스트 소리 듣고 가자. 아, 저기 섰는데 아니야.
3핑. 들어간 중 대처.
나이스.
나이스. 뭐야, 쟤. 어쨌든 오늘.
잘하라 그래서 잘했다.
아, 잠깐만.
Trying
어, 뭐야.
네크컷, 네크컷. 이걸 지르네요? 이거 그냥
저거 질러도 괜찮아. 나는 원래 지르는 스타일이야.
도깨비?
원래 내가 지르는 거 보면 아마 식겁하시겠다. 옛날에 보지도 않아.
오케이.
짤마 하나 더.
됐어요?
짤마 하나.
막았을걸?
됐어, 됐어. 막았어, 막았어.
막았을걸,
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 셀마 끝이에요.
내가 ADS 하나 꼼짝 났거든.
셀마 끝이에요.
남은 거 연막 하나.
트위치 드론 하나 컷.
애들 칼리 있어가지고.
Deploying magnet. Magnet active.
내 캐릭터가 멍청해 보여. 왜? 왜?
말보다는 행동이지.
이히 시간 끌어주기.
Nice. 화장실 한 명.
그거는 그거지. 해킹을 했으니까 이게 꺼야 되는데 안 꺼지니까 막 어떻게 해보려는 거겠지.
칼리 부상이에요. 칼리 바깥에 부상.
저거 주방 침대 침실.
딸린다 딸린다.
아, 죽였어 죽였어.
욕실. 아니 나 못 썼어 총을 순간적으로. 욕실에 에이스요? 저게 아날로그면 인정을 하겠는데 터치잖아.
Friendly victorious. Hostiles eliminated.
타고 아무도 안 보나요?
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.
뭐예요?
애쉬 컷. 불비도 있어. 여기 불비 있어.
우와.
Nice. 불비 죽었다.
창. 그 침실 창 쪽에 있어요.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Last 어디?
차고.
아, 오케이.
One friendly remaining.
까비. 창 쪽에 있어.
일단 맞춰놨어요.
안 된다 싶으면 바로 빠져요. 우리 블루홀딩 없어.
네, 그렇게.
Adding Overwatch. Magnet ready.
뭐야, 트로프. 아, 이거 없는데? 램프스 없어, 램프스 없어.
한 명 부상.
네.
컷.
이득 봤으면 빠져요.
매버릭하고 둘 잘랐거든요? 둘 잘랐어요.
욕심 부리면 죽어요.
아,
아, 욕심 부리면 죽어요. 내가 깠다 뿌릴 테니까 빠져.
맞았어, 맞았어.
주차장 잡았는데.
계단 온다.
이거 들리는 소리 왜 들리는 거야 자꾸?
도화전이야.
금고 소리야, 금고 소리.
난데? 계속 들리는 거야 그냥?
응.
금고에 들어가 있어.
컷. 운반저지. 주차장 운반저지. 여기. Nice.
하나, 재민이 복대기.
얘 위로 온다 이 새끼. 아, 얘네 위로 오는데.
매버릭.
어? 매버리기.
매버리 컷.
와, 내려왔어.
둘 다? 아니, 한 명.
스위치.
트위치 컷.
Last operator standing.
블루 계단, blue 계단.
저기 안 죽어? 좀 많이 때려. 한 두세 대 맞춰놨다.
15 seconds left.
저 개피인데? 나에게 어시를 만들어줄
어머, 어머, 미안해. 미안해요.
아, 이까지.
죄송해요. 깜짝이야.
Hostiles eliminated.
아이고.
이게 1억.
미안해, 미안. 미안해.
어?
미친놈인 줄 알았어.
이게 1억 보였어.
<laughs> 미안해.
이쪽 막아, 이쪽 막아. 강화해, 강화해, 강화해.
막아요?
잡았다.
Oh shit.
잘 가요. 한 명 죽였어 그래도.
에이스가 있었네.
에이스가 있었네.
어허. 뭔가 이상한데?
Op 4 found a bomb. You must defend it.
방패도 뚫려요 그거?
네, 에이스 걸로 방패 돼요.
와, 총알 총알 다 피하고 죽였어.
야, 와마이 만렙이시네.
One Op 4 remaining.
진짜 잘하신다 근데. 나도 한번 배우고 싶어. 메뉴한테 레식.
One friendly remaining.
Nice. Nice.
Victorious.
아이, nice.
Eliminated.
뭐야? 여기 rappelling, rappelling.
Op 4 located a bomb. Protect it.
Wall shot은 좀 그래.
아, 다 겁나 돌아다니네.
아, 조피아 개딸핀데. 와, 쟤네 하는 거 봐.
오, nice.
잡았어.
아니, 뭐야, 개잘해.
들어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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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. 피아노 들어가, 피아노 가라. 저 어디야? 사이트 들어갔어.
사이트 들어갔다고?
어, 질렀어 그냥. 에이. 원개 골라서 원개. 바로 앞에 있어, 바로 앞에.
Op 4 standing.
원개, 원개, 원개. 원개, last 원개.
Last 원개래. Nice.
여기 딱 깔아야지. 여기 딱 좀 더 앞에. 여기 딱.
네네.
그럼.
애들 그거 거기 쪽 들어왔어요. 베이커리.
어디?
베이커리 들어왔어.
베이커리 있냐?
문 뜯고 들어온 것 같긴 한데. 드론도 여기.
벌써 있냐?
베이커리 옆에 그 창 쪽도.
Bolstering our defenses. Perimeter defense up.
고독 밟았다.
베이커리 하나.
Op 4, last operator standing.
뭐야, 가지 들었어.
Magnet will watch over us. Magnet activated. Ready to go.
여기 창 깼고 베이커리 droning.
너 여기 너무, 너무 많은데 사람이?
도면님 거기 베이커리죠?
네. 드론 하나 컷. 베이커리 cam 깼어요. 베이커리 들어와 있다. 열린다.
Perimeter set. Magnet online.
Nice.
아, 한 명 더 있는데? 한 명 더 소리 나는데?
흰개 한 명. 흰개 2층에.
베이커리 입구 쪽에 한 명 더 있거든요?
3층에 하나 있었어요?
아니에요, 이건 아니에요. 구멍 넓히려고 쓴 거다.
드론 컷. 컷.
Nice. 다 잡으시네.
One op 4 remaining.
Last.
오, 여기 뻥 뚫려 있구나.
Friendly victorious.
4kill. 저희 이거 한번 피해 좀 갖고 올게요.